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자, 우리 허윤이 이모님, 자, 다육이 판매하러 왔습니다. 자, 뭐 실방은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할 건데, 자, 사전 영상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좀 주문하실 거 주문하시라고 이렇게 사전 영상 담아드리러 왔어요. 자, 일단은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은 상당히 많아요. 자, 이렇게 많이 있는데 오늘은 뭐 일단은 자리 빼는 목적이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저렴하게 해가지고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저렴하게 드릴 거고, 지금 물이 좀 많이 빠져 있는 상태죠. 예, 물이 좀 많이, 많이 빠져 있는 상태고, 아이들 좀 이제 성장세도 뛰고 뭐 이러는 것들이 있어서 그거에 맞게, 예, 이제 좀 해두신 거예요. 자, 일단은 뭐 봐가지고 금액이 좀 많이 싸진 것들은 <clears throat> 묶어가지고 좀 최대한 저렴하게 해서 드릴 거니까 그거에 맞게 좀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특징적인 거 <clears throat> 특징적인 거 좀 눈여겨 보실 것들만 빠르게 해가지고 달총이가 좀 담아 드릴 테니까 그런 것들 좀 빠르게 좀 여러분들이 찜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있는데, 자, 일단은 뭐 제이드스타는 요런 타입이 지금 요즘에 잘 없기 때문에 뭐 저런 거 한번 키워보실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 지금 피델리오 말고 요거, 자, 요거는 핑크로즈예요. 핑크로즈. 자, 요거는 선별 종자이기 때문에 손톱이 조금 더 길어요. 예. <coughs> 손톱이 조금 더 긴 종자. 자, 그리고 시밀레 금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에스피하고, 자, 이쪽으로 오시면 태연 있죠. 태연. 예. 태연. 요것도 종자는 많이, 개체수가 많이 없어요. 요거 태연. 자, 그리고 뭐 맑은 가이아는 요것도 맑은 가이아, 요것도 맑은 가이아예요. 예. 가이아는 진짜 영원 불멸인 것 같아요. 너무 이뻐요. 그죠? 예. 자, 그리고 뭐 가인, 뭐 가인 없으신 분들은 없을 건데 가인도 이렇게 준비를 해 주셨고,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요것도 가인. 자, 이제는 그 농장에서 이제 출시가 안 되니까 뭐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요쪽에서도 지금 이제 슈퍼 클론 계열인데 이제 그 변이 돌기나 뭐 이런 거 나오는 종자들 있죠. 예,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돌기가 나오는 종자고, 요거는 일반 종자. 그리고 요것도, 예, 돌기 나오는, 예, 칸타타예요. 칸타타. 칸타타 돌기 종자고. 그리고 여기 푸우가 하나 있죠. 예, 푸우가 지금 오늘 좀 몇 개가 있는데 푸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렇게 오시면 오룡이. 야, 이거 오룡이 진짜 요 색감은 찾기가 쉽지가 않을 건데 오룡이 지금 여기 나와 있네요. 그리고 엠마스톤. 자, 그리고 포동이가 하나 있어요. 포동이. 예, 포동이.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요런 거. 자, 요거 쉘즈. 아무리 봐도 쉘즈 같아요. 쉘즈 아니면은 그 골리앗. 예, 둘 중에 하나인데 쉘즈에 가깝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되고, 아유, 요것도, 예, 짜잔. 자, 머큐리 일 세대 아이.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손톱이 진짜 이쁘죠. 꼭 마리아 슈퍼클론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핑크 에보니, 어. 그리고 콩지파치 선별종 여기 있고요. 또 저쪽에 하나가 더 있어요. 콩지파치 스페셜이. 자, 그리고 판테온이 하나 나와 있고요. 자, 에보니 슈퍼클론 요거는 환엽종자예요. 자, 그러니까 이런 거 환엽으로 되어 있는 거 좀 키우실 만한 분들은, 예, 보시면 되겠고, 요거는 카타리나, 창 카타리나. 이게 라인을 잡는 종자이기 때문에 입성은 똑같이 이뻐요. 입성도 이쁘고 얼굴도 이쁜데, 자, 키워놓으면은 완전히 다른 얼굴로 나올 거예요, 카타리나가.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요 아이 아르간. 자, 뭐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는데, 뭐 보신, 보시구나, 보시거나 키우신 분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은, 예, 아르간이고, 아델. 자, 아델 요렇게 있고, 요거 슈퍼클래스. 슈퍼클래스는 이 아이가 조금 더 입성은 지금 잘 나왔는데, 요거는 요거 나름대로 지금 입성 변이가 와 있어요. 자, 슈퍼클래스가 있고요. 자, 요것도 콩팥. 예, 요거 종자. 이거 달총이가 알기로는 그 오자 승부사님 종자로 알고 있어요. 자, 그리고 화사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요즘에 귀한 엘파소 드림, 노블 도감. 자, 요런 것도. 자, 여기도 가인이 하나 더 나와 있죠. 자, 그리고 요거는 뭐 가이아 금으로 구매를 하셨던 건데 그냥 맑은 가이아 같아요. 맑은 가이아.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오셔서 에코 바람이. 자, 그리고 그 베로니카. 자, 그리고 여기 알렉산더가 있는데 요거는 실생종자예요. 알렉산더. 이게 그 초창기에 나왔던 알렉산더는 요렇게 안 생겼어요. 예, 요렇게 안 생겼어요. 자, 알렉산더도 얼마 전에 판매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 판매했던 종자하고 완전히 다른, 예, 종자죠. 자, 그리고 원앙이 요렇게, 자, 오와 원앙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골드스톤, 그리고 만타가 하나 나와 있어요. 만타. 만타도 조금, 예, 개체수는 많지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요 아이, 이게 지금 치히로 같아요. 치히로. 예. 자, 치히로. 예. 그리고 또 얼굴이 되게 이쁘네요. 그리고 창하빕인데 이게 라인을 잡죠. 예. 그래서 요거는 얼굴이 이쁘죠. 자, 그리고 핑크 에보니가 여기 하나 더 있고, 자, 요거는 스텔라 교배종 하이브리드 종자. 자, 그리고 요쪽으로 오시면 벨루치. 자, 이것도 타입이 살짝 다른 타입이에요. 벨루치. 자, 이쪽으로 오시면 뭐 녹바디들이 좀 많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데 조금, 예, 어려움이 있으시긴 할 건데, 녹바디여도 지금 물이 빠진 게 있고 원래는 색감이 많이 올라오는 종자도 있어요. 자, 그리고 요거는 가인. 자, 뭐 곰돌이, 가인 뭐 이런 거. 자, 그리고 카시오 적금. 자, 여기도 가인이 하나 더 나와 있고, 자, 원종 곰. 자, 원종 곰이, 예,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곰도 곰 나름이라고. 예, 원종 곰이 따로 있죠. 그리고 요즘에는 또 이제 불곰이 대세인데, 어, 불곰도, 예, 엄밀히 따지면은 곰마리, 곰마리아에서, 예, 이제 이렇게 나눠진 종자이기 때문에 뭐 그거는 구매하시거나 이제 이렇게 키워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한 번 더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고, 보면 마리아금도 있고 카사노바 그 녹황금, 녹색 바디의 황금, 뭐 백금 타입의 카사노바 금도 나와 있고 그래요. 그래서 뭐 화사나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많이 계속 꾸준히 찾으시는 것들이니까 보시면 되겠고, 뭐 금송이도 엄청나게 잘 키워놨죠. 자, 오늘 뭐 이제 좀 중요한 것들은 빨리빨리 좀 찝어 드렸는데, 요거 외의 것들, 자, 요 외에 나머지 것들은 달총이가 이제 좀 빠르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저렴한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도록 이제 또 묶어서도 판매를 할 거고, 최대한 요거 다이를 다 줄여야 돼요. 예. 자리를 다 비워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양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모님도 힘들고 하셔서 부득이하게 자리를 줄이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좀 필요하신 것들, 뭐 키워보고 싶으셨던 것들 좀 빠르게 좀 이렇게 찜하셔가지고, 예, 선별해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달총이가 좀 그래도 아직까지는 괜찮고 개체수가 좀 적고 이런 것들은 빠르게 좀 찝어 드렸으니까 그런 것들은 좀 보시고, 가위는 월체, 원체 좀 이제 많이 찾는 저거기 때문에 소개를 시켜드렸던 거고, 콩지팥지 이제 선별 종자고, 뭐 그 외에 뭐 환엽 슈퍼클론 요것도 지금 대형종인데 지금 얼굴이 아직까지 이렇게 돼 있죠. 요 슈퍼클론하고 요 슈퍼클론하고는 완전히 얼굴이 달라요. 예, 키워놓으면 완전히 다른 거고, 그리고 요거 카타리나 요것도 금액은 저렴하니까 뭐 비싸지는 않습니다. 오늘 나와 있는 거는 다 저렴하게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봉황도 나와 있고 다 한데, 자, 어, 이쁜 것들 좀 빠르게 선찜 하셔가지고, 자, 실방에서, 예, 힘들게 찜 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그러면은 실방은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이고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